안녕하십니까, 송도김짱입니다. 오늘은 고객님들께 맞춤 제작드린 그 클럽들도 출고시켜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미우라 KM700 아이언을 선정을 해서 잠깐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저희 원래 기존 고객님이 계신데요. 저하고 이제 11년차 되시는 고객님이시고, 정말 많은 클럽을 저에게 맞춤 제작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뭐 볼이 안 맞아서 타수가 안 나와서가 아니고요. 그만큼 클럽에 대한 호기심이 많으시고 또 고퀄의 클럽들을 좀 사용해보고 싶어 하시는 그 마음이 강하셔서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유일한 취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조디아의 뭐 카이맨이나 다이아몬드 뭐 브릿지 정도도 사용하고 계시고, 뭐 미우라 제품도 사용하셨었고, 그 다음에 뭐 PXG는 물론이며 뭐 많은 클럽들을 사용해 보셨습니다. 근데 그분의 지인이신데요. 항상 운동을 같이 하시고 라운딩 자주 하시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뭐 실력도 굉장히 좋으십니다. 그런 고객님께서 쓰는 클럽이 왠지 좋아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KM700 아이언을 맞춤 제작하고 싶어서 저한테 의뢰를 주셨고, 저희가 맞춤 제작을 해드리게 됐습니다. 클럽 구성은요, 5번에서 피칭까지 구성을 해드렸고요. 자, KM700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 설명드렸는데, KM700이라는 아이언은 이렇게 바디를 보시게 되면 약간 머슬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머슬의 느낌은 가지고 있지만 요 임팩 존에 보시면 살이 다 붙어 있지 않습니다. 임팩 라인만 있고요. 여기 이쪽에 있는 그 분포되어 있던 살들을 좀 이 가장자리를 좀 빼면서 좀 더 헤드 크기 볼륨도 키웠고 관형성을 좀 키운 아이언입니다. 그러니까 머슬의 느낌이지만 정말 half cavity 정도의 난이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사이즈를 또 키웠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고, 헤드 턴이 좀 빨리 되시는 미우라의 그 특징이 그렇습니다. 좀 헤드가 턴이 좀 빨리 된다기보다 헤드를 가지고 뭐 클럽 컨트롤을 좀 하기 위한 그 중상급자 위주로 클럽이 나오다 보니까 이 지금 toe 부분의 사이드 컷을 통해서 헤드가 빨리 넘어가는 걸 좀 방지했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S20C 초연철 소재를 사용하면서 미우라의 앞으로 가는 그 방향을 좀 제시해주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7번 아이언의 길이는요, 36.875인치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샤프트는 다이나믹 골드 105 S200으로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도 이 뭐 샤프트 강도를 다이나믹 골드 105 S200을 요즘에 좀 쓰고 계시고, 스틸 파이버나 뭐 다른 샤프트들도 사용하고 계신데, 요 녀석으로 세팅을 해드렸고, 요 정도가 좀 사용하셨을 때 샷의 안정감도 있고 방향성도 물론이지만, 방향성 물론 나입니다. 하지만 샤프트가 주는 방향성도 있거든요. 샤프트가 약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푸시 볼이 많이 나옵니다. 롱 아이언이나 미들 아이언이. 그리고 미들 숏 아이언은 굉장히 좀 훅볼이 많이, 훅성 볼이 많이 나옵니다. 그거는 그런 구질이 나오시는 고객님들은 샤프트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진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립은 수사스의 프로 47 그립으로 해드렸는데요. 저희 고객님께서도 요 그립을 사용해 보시고 그 이후로는 꼭 요 그립만 사용하시는데 그 지인분께도 요 그립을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스타스 그립은 그렇습니다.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한번 잡아보시면 세팅하시는 클럽이 그 그립이고요. 또 사용해 보시면 다시 찾으시는 그립이 스타스 그립입니다. 그만큼 퀄리티도 있고요. 그만큼 뭐 고객분들께 만족감을 많이 드리는 클럽 그런 그립입니다. 그리고 라이 각도는 저희가 7번 아이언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가 미첼 lie loft bending기를 저는 17년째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요 녀석만을 사용하고 있고 지금까지 모든 클럽을 출고시키면서 제가 피팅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단 한 클럽도 lie loft를 교정하지 않고 뭐 체크하지 않고 출고시킨 클럽은 없습니다. 그만큼 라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로프트 각도도 중요합니다. 고객분의 뭐 상황에 따라서 로프트 각도를 1, 2도 정도 세워야 될 수도 있고 눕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고, 라이 각도는 물론 신체 조건이나 스윙 스타일에 맞춰서 얼마든 조정해야 되는 게, 그리고 또 조정을 해야 되는 게 맞춤 클럽을 제작하는 그 기본이고 그 의미입니다. 그런 조정이 되지 않은 클럽을 사용했을 때는 겉만 맞춤 클럽일 뿐입니다. 껍데기만 맞춤 클럽일 뿐이지 속 내용은 전혀 맞춤 클럽의 그 의미에 부합되지 않는 클럽을 사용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라이 각도는 제가 양심 고백을 하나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뭐 정말 수많은 피팅샵, 맞춤 클럽 전문점이나 뭐 피팅샵이나 이런 데들 있잖아요. 피팅 피팅 써 있는 데들 있잖아요. 그냥 현혹되지 마시고 그 피팅샵이라고 써 있는 곳에 그 레벨을 알아보시려면 뭐 기본 단조 웨지 한 2개 정도 가져가 보셔가지고, 아, 사장님 lie loft 한번 교정해 줘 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요, 그분의 레벨이 나옵니다. 그 피팅샵의 레벨이 나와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맞춤 클럽을 제작하고 번드름하게 뭐 설명하고 막 의미 부여하고 하면서 기가 막히게 세팅을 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lie loft 교정 자체도 안 하고 출고시키는 맞춤 클럽, 그런 클럽을 제작하는 피팅샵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이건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부분이 없으면 제가 껍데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스윙 웨이트 매칭에 대해서 저는 기본은 스윙 웨이트 매칭을 저는 신뢰합니다. 그리고 MOI 매칭이 정말 좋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MOI 매칭이 좋다고 본다고 하면 뭐 모든 뭐 투어를 뛰는 저희가 관리하는 뭐 케어는 클럽 케어는 하는 선수들까지도 MOI 매칭을 해서 써야 되겠죠. 하지만 대중적으로 매칭을 해서 쓰는 방법이 스윙 웨이트 매칭입니다. 그러니까 MOI 매칭을 제가 뭐 싫다, 뭐 어떤 건 좋고 나쁘다기보다 저는 기본은 스윙 웨이트 매칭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윙 웨이트 밸런스는 7번 아이언 기준에서 아이언의 4번에서 9번까지는요 D2로 세팅을 해드렸을 때 고객님께서 가장 강한 임팩을 보이셨고 편안한 스윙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피칭은 D2.3 정도로 세팅을 지금 해드리는 상태입니다. 또 KM700을 또 귀한 우리 고객님께 한 세트 제작을 해드리기 위해서 너무 기쁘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그 인천에 뭐 미우라는 단독 공식 대리점입니다. 지금 10여 년 전부터 뭐 약간 이런저런 일도 있었지만 단독 공식 대리점입니다. 미우라 인천에서 미우라 클럽을 판매하면서 대리점이라고 얘기한다는 데는 다 대리점이 아니고요. 또 한 가지 알아보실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직수입품도 있지 않습니까? 미우라 같은 경우는 금년부터는요, 미우라 그 아이언들의 7번 아이언의 그 넥을 보시게 되면 각인이 돼 있습니다. 이게 미우라의 정품이라는 얘기고, 물론 이 홀로그램도 있습니다. 홀로그램도 있지만 미우라 골프 코리아의 공식 제품이라는 홀로그램도 있지만 이 각인을 보시면 이게 정품이다. 물론 세팅을 해서 쓰시다 보면 참 뭐 샤프트를 교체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까지 감안한다면 그 넥에 있는 각인을 보시면 확인하는 것이 정품 그 여부를 확실히 구분할 수 있는 거고, 미우라 가품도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오래도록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케어를 해야 되는 게 맞춤 클럽을 제작해준 그 fitter의 기본적인 그건 의무입니다. 그리고 이 클럽은 저희 오주호 시장님하고 민경남 과장님하고 함께 지금 제작을 해주신 클럽인데요. 우리 오주호 시장님 같은 경우는 진짜 뭐 피팅 그 경력이 꽉 찬 7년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큼 피팅 샵 뭐 잘 돌아가는 피팅 샵 그 fitter분들의 기본적으로 15년, 20년 이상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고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요. 그만큼의 기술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그 밑에 우리 살아가는 직원들은 저를 닮아가는 겁니다. 제 제자를 키운다는 건 저희 미니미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마인드나 기본적인 피팅에 대한 철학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자부심이나 자긍심을 그대로 제가 부여하고 있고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1년차 때 클럽 손 못 댑니다. 그 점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또 여러분들께 뭐 고객분들께 출고시켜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뭐 하나씩 제가 컨택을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그분께 왜 이런 클럽을 해줬는지 잠깐 잠깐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계속 이어가도록 할 거고, 또 인천에 저희가 공식 대리점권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또 소개를 시켜드리면서도 인천의 공식 대리점권을 가지고 움직이는 클럽인데 정말 우월하고 월등한 클럽이고 정말 아까운 클럽인데 빛을 보지 못하는 클럽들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씩은 또 컨택을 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오라이온 재팬의 그 아이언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걔는 정말 웬만한 미우라 클럽이나 뭐 에폰이나 뭐 조디아나 이런 클럽을 뭐 유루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쓰셨던 분들께서 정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와 정말 걔도 엄지척 해주는 클럽입니다. 제가 잠깐이나마 그 클럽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그 시간을 가질 것을 제가 약속드리고요. 이상으로 저기 송도김짱이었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